얘들아, 준비하자. 수녀님 오셔.
좋아요, 여러분. 왈츠 시작해봅시다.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잭, 잭. 왜 그렇게 근육 자랑을 하는 거야? 어제 운동했어?
우와.
자, 다시.
하나, 둘, 셋.
다이앤, 발을 땅에 붙이고 붙이고 시작. 도와줘. 오, 카이라, 그건 무슨 춤이야?
괜찮지 않아요?
어때 보여?
괜찮지 않아요.
이게 너야! 타냐, 그만. 자, 다음 순례자의 손 장면 연습해 봅시다.
수녀님, 아이비가 없는데요.
또?
아이.
그럼 줄리엣 understudy가 누구죠?
아무래도 완전
어! 전데요! 로리!
죄송합니다. 하도 졸라서.
좋아요. 다이앤? 제이슨?
긴장하지 말고.
어, 어, 제이슨. 어.
내 천한 손 그대 성소 더럽혀 이게 죄라면 두 뺨 붉히니 순례자 그대 입술에 부드럽게 키스를 하여 씻어내겠소.
착한 순례자여. <laughs> 착한. 어, 그 다음 대사 뭐였지?
얘 대사 까먹었는데요?
저 대사 까먹은 거 아니에요? 다음 대사 아는 사람!
순례자여 당신의 그 손은 신실한 신앙의 손입니다. 손바닥과 손바닥이 만나 순례자는 입맞춥니다.
고마워, 피터.
피터 대신 도와줄래?
우와, 그럼 제가
잭, 셰익스피어 시대 땐 남자들이 모든 역할을 연기했어. 그러니까 너의 무식함 드러내지 말고 그 입 다물어.
순례자도 입술이 있잖소. 그 입술은 기도를 위한 입술, 손이 아닌 일을 그 입술로 할 수 있게 기도해.
기도드립니다.
아이비, 연습 끝나는 시간 딱 맞춰서 왔네. 자, 연습이 필요한 사람들 남아서 더 하고 누군지는 스스로가 가장 잘 알 거야.
너희가 잘 모르는 것 같아서 내가 다시 얘기해줄게. 전부 모두. 오늘 밤 일곱 시에 다시 모이자. 알겠지?
어?
그만.
로리, 로리, 나 오늘 하루만 빼주면 안 돼? 나 집에 진짜 중요한 일이 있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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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너 지금부터 연습하자.
아,
아이비, 늦지 좀 마.
아 로리 잠깐만. 아, 우리 대화 좀 하자. 아, 로리!
할 말 있어. 오래 안 걸려.
얘기해, 뭔데?
여기선 얘기 못해. 내 방으로 와.
안 돼, 나 연습 마저 써야 돼. 아이비, 이따가 연습 올 거지? 이 장면 너 없으면 할 수가 없어.
잘하던데 뭘.
그럼 저녁 연습장에서 보자.
내가 네 방으로 갈게.
그래.